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승리 축하드리겠고요. 예, 팀 대표에서 소감부터 좀 말씀해 주시죠.
일단 개막하고 10연승 하다가 어저께 끊겼는데 선수들끼리도 너무 잘했고 자축하는 분위기였었거든요. 그래서 한 경기 저도 뭐 분위기가 처지거나 이런 거 없이 오늘 경기 집중력 있게 잘 해줘가지고 선수단 여러분한테 일단 감사드린다고 말하고 싶어요.
4회 피렐라 선수에게 2루타 허용할 때 좀 정신이 번쩍 들지 않았어요?
<laughs> 피렐라 선수 좋은 타자인 것 같고요.
<laughs>
네.
그리고 컨디션도 좋고 저하고 잘 안 맞는 것 같네요.
다음에 만나시면 더 세게 던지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일단 직구도 잘 치는 타자인 것 같고 변화구도 잘 치는 타자인 것 같아서 다음에 좀 공부를 좀 더 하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장면이 있었는가 하면 아까 이 좌익수 최준 선수 다이빙 캐치 좀 보셨잖아요. 예, 넋 놓고 박수 치시더라고요.
네, 네.
<laughs> 어떠셨어요?
예. 지훈이가 정말로 팀에게 정말 큰 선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정말 팬들이 원하는 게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허슬 플레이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타구를 이제 정말 전력 질주로 쫓아가는 모습이 너무나 감명 깊었고 던지면서도 정말 힘을 받았어요.
앞서 6이닝 때 보니까 조금 제구력이나 이 컨디션이 좀 본인 스스로 만족스럽지 않은 표정이던데 좀 그런 게 있었나요?
네. 네, 6회 조금 흔들리는 모습이 있어서 계속 저는 사실 위원님도 아시다시피 마운드에서 표출을 하는 <laughs> 성격이라서 조금 나왔고요. 그리고 그렇게 표출을 함으로써 바로 다음 공을 던질 때는 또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표출하면서 좀 내 마음을 좀 다시 다잡는 그런 행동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예전만큼은 많이 나타나지 않던데요.
<laughs> 네.
<laughs> 괜찮아요, 그래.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오늘 원래 등판 전에 저희가 접했던 소식이 한 투구수가 90개 정도 될 것이다 였는데 6회 끝났을 때 한 80개 정도 됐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다음 이닝에 좀 올라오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우리 양상문 위원도 좀 예상을 하셨었는데 올라오셨어요. 예.
네.
더그아웃에서 이 감독님이나 투수코치님이랑 어떤 이야기를 좀 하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일단 이제 90개가 되면 내려가겠다고 이렇게 이제 통보를 받았었고요. 예, 근데 다행히 89개에서 끝나가지고, 예, 그래서 공격적으로 피칭을 하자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9개 만에 이제 이닝이 끝남으로써 일단 89개로 갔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저번 경기도 투구수가 좀 적었고 오늘도 좀 적어서 오늘은 좀 투구수를 좀 맞춰야 된다. 그리고 다음 경기를 던지기 위해서는 투구수를 계속 늘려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90개까지 딱 던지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김광현 선수가 메이저리그 다녀와서 올 시즌 피칭을 보고 있는 팬들이 이런 얘기 좀 많이 하더라고요. 뭔가 능글능글해졌고 본영에서 야구 도사가 된 것 같은 느낌이다.
<laughs> 아, 네.
예, 김광현 선수 본인이 보기에 내가 메이저리그 다녀와서 달라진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뭐 메이저리그를 미국에 다녀와서 뭐 늘었다기보다는 이제 저도 이제 한국 나이로 35인데 <laughs> 이제 프로물을 16년 먹었으면 예, 그 정도는 예, 저거 야구가 좀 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laughs>
예, 그리고 예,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지켜봐오신 팬분들도 마찬가지고 감독 코치님들 예, 제가 야구가 늘어가면서 보면서 뿌듯해하는 모습을 생각하니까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네, 많이 늘어서 저도 뿌듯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김광현 선수한테 이 질문 중에 다시 이제 인천으로 돌아오신 거잖아요.
네. 네.
예, 인천에서 정말 좋은 투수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투수로 좀 성장을 하면서 지금까지 팀 에이스 지위까지 좀 유지를 하고 있는데 김광현에게 인천이란 어떤 도시입니까?
정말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16년 동안 정말 한 마음으로 계속 응원해 주시는 이제 부모님 같은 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정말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곳이고요. 한마디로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그래도 마음 정말 편한 집이 최고다. <laughs> 네, 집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네.
많은 홈팬들이 오셨었고 TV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응원도 많이 하셨을 텐데 예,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팬 여러분들 정말 고맙고요. 그리고 지금 뭐 이제 4경기, 홈 경기 4경기 했는데 그래도 관중분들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응원해줘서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하고 싶고요. 이제 내일 또 주말이니까 주말 경기는 또 야구장에 오셔서 이제는 좀 더 즐겼으면 좋겠고요. 지금 너무나 분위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계속 야구장에서 즐기시고 지금 뭐 네, 날씨가 좀 저녁에는 좀 쌀쌀한데 내일은 또 낮 경기니까 예, 많이 <laughs> 와주세요. 네.
네, 김광현 선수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고요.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